Hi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을 생각이 추호도 없었는데 지금 사랑하는 던 언니와 카톡을 하다가 안 찍으면 약간 죽을 것 같아서 <laughs> 큰일이 날 것 같아서 어, 갑자기 급하게 답장을 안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맨해튼으로 이사를 가는 날입니다. 이거 되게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한 달 동안 입주를 원래 입주를 하려고 했던 아파트의 입주일이 한 달이 밀려서 한 달 동안 거주할 곳이 없었어요. 이렇게 찾다가 맨해튼의 스튜디오를 얻었어요. 한 달, 한 달 sublet으로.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? 이거 보세요. 저것도 있는데 이거 들고 가방 메고 캐리어 두 개, 이민 가방 하나, 책 가방 하나, 그리고 이렇게 들고 가는 거 두 개인데. 어. 개 힘들어. 아, 너무 힘들어요. 안녕. 저기가 제 방이었는데, 아니 여기구나. 여기가 제 방이었는데 갑니다. 가자. 맨해튼 가자. 아, 힘들어. 아휴. 도착했어요. 도착했지만 제 방이 아닙니다. 왜냐면 여기는 또 이십팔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만 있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. 그 여기 스튜디오 렌트 하시는 분들이 뭘 잘못하셨나 봐요. 그래서 음, 저는 일 일날 또 옮겨야 될 수도 있는데 방을, 근데 제가 오늘 이 방이 그 이 방을 일 일부터 또 다른 사람이 들어온다고 뭐 돼 있다고 하는데 그거 한 번만 더 확인해 달라고 했고 그 사람 안 들어온다 그러면 저는 그냥 계속 이 방에 있으려고요. 근데 아마 일 일날 바꾸라고 할 것 같긴 해요. 그러면 맨해튼 스튜디오를 공개하겠습니다.
짜잔! 침대가 두 개예요. 이분들이 남은 스-, 지금 available한 스튜디오가 이거밖에 없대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조그만 침대가 있고요. 큰 침대가 있고요. 여기는 채광이 좀 들어오네요. 그리고 여기 뭐냐 이 화장대 같은 게 있고요. 냉장고 있고 여기 치-, 그 키친 있고 저기는 화장실이 있습니다. 어? 여기가 아니구나. 화장실 불, 불은 어디서 켜는 거지? 아, 여기구나. 이렇게 미니 bathtub도 있고 있을 건 다 있네요. 여기는 조그만한 거울이 있고요. 여기는 전신 거울도 있어요. 제가 이 스튜디오로 온 이유가 furnished여서 이런 게 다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런 것도 다 있고, 네, 이제 아침에 커피도 내려 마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사실 제가 원래 들어가려고 했던 방보다 조금 더 비싼 방이래요. 근데 그냥 같은 가격에 사 일 동안만 쓰는 건데, 왜냐면 그 스케줄을 이분들이 망쳐먹었으니까. 그래서 지금 여기는 제가 사 일 쓰는데 이백 불 줬어요. 원래는 좀 더 비싼데, 아, 여기, 여기 티비, 티비도 있구나. 여기가 아마 월세가 천칠백일 거예요. 그러니까 이백이 좀 넘어, 이백삼십 정도가 될 건데, 저는 지금 월세 천오백이 되는 그 데일리 금액을 내고 여기 사 일 동안 있을 거고, 만약에 제가 원하는 대로 여기 그냥 다른 사람이 안 들어와서 계속 있게 해주면 저는 세이브를 하고 여기 천오백 주고 있을 거고요. 이분들이 안 된다 그러면은 천오백짜리 조금 더 조그만 방으로 가야죠. 어쨌든 그렇습니다. 나쁘지 않죠? 짐을 풀어야 되나? 음, 뭐 어떡하지? 잠옷만 일단 꺼내놓을까? 잠옷이랑 며칠 입을 옷만? 제가 일부러 여름옷 다 여기다가 놓고 저기 꺼낼 수 편, 꺼내기 편한 데만 올려놓고 여기는 그 완전 겨울옷 쭉 넣어놨거든요. 그 저 뒤에 있는 거 저거는 식탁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열어가지고 저거 의자 이렇게 딱딱 펴가지고 아주 좁은 뉴욕의 스튜디오를 활-, 활용하는 방법이죠. 뭐래. 일단 옷을 마저 정리를 몇 개를 꺼내놓읍시다. 옷 갈아입고 올게요. 뿅! 아, 안 되네.
뿅! <laughs> 제 뉴욕에서 가장 많이 입는 옷입니다. 레깅스 편한 top. 예쁜 옷을 입지를 못해요. 입을 일이 있어야지. 레깅스는 운동하는 옷이 아닙니다. 편하게 입는 잠옷이지. 아, 편하게 입는 옷이지. 잠옷도 아니야. 잠옷은 더 편해야 돼. 몸에 감기는 느낌이 없어야 돼. 쫄리는 느낌이 없어야 돼. 하, 자. 제가 이거 오자마자 회사에 샌드위치 싸다니려고 이거 샀거든요. 지퍼락. 아주 쓸데없는 짓이었어요. 뭘 또 언팩해볼까? 주얼리도 하나도 쓸모가 없어요. 어. 이 물어 제가 유월 일일 날 또 방을 바꿔야 돼가지고 물어봤는데 여기는 창문이 어느 쪽으로 나 있는지 물어봤는데 작은 방은 이 가든 쪽, 그러니까 안쪽으로 나 있고 건물 쪽으로, 큰 방은 이렇게 채광이 많이 들어오는 방이래요. 근데 여기도 이제 채광이 많이 들어오는 방인데 이게 브로드웨이 쪽으로 뭐라 그러지? 인구 그 브로드웨이라는 거리를 향해서 나 있는 창문인데 이쪽으로 나 있으면 채광은 많이 들어오지만 겁나 시끄러워요. 그래서 햇빛을 선택하느냐 조용함을 선택하느냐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일단은 저 지금 배고프니까 앞에 멀리는 못 가고 앞에 한인마트 가서 파스타 해먹을 거 사오려고요. 가시죠. 띠리 갑시다. 아, 안 꺼. 어차피 내 돈 아니니까. 나름 예쁘군. 오호. 한 블럭만 걸으면 여기가 코리아타운이에요. 그래서 걸어서 삼 분도 안 걸리는데 한인마트가 있습니다. 어? 아, 버스 타고 다니는 사람이 있네. 겁나 신기하다. 어? 뭐야? 줄 서 있는 거야?
제가 <laughs> 오늘 파스타 해먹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하도 요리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재료를 사먹, 사는 거를 까먹었어. 음, 세상에 이거 이렇게밖에 안 열려? 아니지? 그래서 되게 당황스럽게 계란이랑 냉면이랑 <laughs> 고기를 사왔어요. <laughs> 이거는 어, 뭐, 무슨 조합이지? 그냥 약간 들린 대로 사, 그리고 게토레이. 들린 대로 사왔나 봐. 뭐 먹겠죠, 알아서. 내일은 정말로 파스타를 해 먹을 거예요. 오늘은 모르겠어요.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지만 냉면을 먹을 것 같고요. 다시 일을 합시다. 손부터 씻고. 어, 원래 이런 것도 안 샀었는데 하도 사람들이, 어머 이거 뭐야? 왜 이렇게 커졌어? 사람들이 난리 쳐가지고 그 sanitizer도 샀어요. 아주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려고 발악하고 있습니다. 무엇을 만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물 안 끓었네? 제가 처음으로 만든 냉면 고, 고기 냉면입니다. <laughs> 이제 알아챘는데 휴지가 없네요. 전에 집에 살 때는 항상 있어서 몰랐는데 휴지 사러 가야겠어요. 휴지 사러 갔다가 산책도 좀 하고 운동하는 겸 하고 와야지. 타겟도 걸어서 사-, 어이씨, 걸어서 사 분 거리라 금방 갑니다. 휴지 사고 키친타월 사고 와야겠어요. 휴지를 사왔는데 휴지만 산 게 아니라 딴 것도 샀어요. 뭘 샀냐면요. 아니야.
바나나랑 내일 점심에 먹을 라멘이랑 샐러드랑 블루베리랑 이건 정말 guilty pleasure인데 아이스크림. 끝! 일도 끝났으니까 이제 놀다가 잘게요. 조만간 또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. 왜냐면 스튜디오가 또 달라질 거니까요. 그러면 룸투어 투를 기대해 주시고요. 저는 이만 놀러 가겠습니다. 혼자 놀러 가겠습니다. 피스. 빠욤.